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버워치를 할 건데요. 자, 빠데 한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데를 돌려볼까요? 자, 여러분들은 저만 바라보세요. <clears throat> 장난이고요. 네, 화면은 못 보여드리지만 제가 열심히 집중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요, 파라를 잘해요. 그래서 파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라. 잠 온다. 괜찮아. 공격이네요. 공격! 안되겠다. 이거를 깨야겠어요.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파라입니다. 저는 기린이고 파라는 파라죠. <laughs> 어! 오. 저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게임만 할 겁니다. 아, 진짜 이거를 영상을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제가 파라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파라를 얼마나 잘하는지. 와우! 근데 레킹볼은 또 언제 나올까요? 이러면 한조. 그러면 하늘을. 오케이, 한 명 죽였고. 잠깐만, 잠깐만, 스타. 뭐 솔저 핵 아니야? 아이, 그렇게 쉽게 핵을 의심하면 안 되지. 또 한 명 죽였습니다, 여러분들.
솔저가 자꾸 나만 맞추려고 해. 아, 죽었다. 죽었다. 여러분들 죽었어요. 뭐야? 잠시만요. 제가 잘못 봤나요? 제가요, 처치 영상을 보니까 핵 미사일이 저를 안 맞췄는데 제가 죽었어요. 참 무슨 일일까요, 그게? 맞죠? 아, 진짜 또 핵 의심이 가네요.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잠시만, 여러분들. 아니, 잠만, 아니. 아, 솔저가 바로 제 옆에 있었네요. 봐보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봐보세요! 봐보세요! 보셨죠? 보셨죠?
전선에 복귀합니다.
에임점이 저를 따라갔습니다. 아씨, 이게 뭔 일입니까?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솔저 새끼. 아, 괜찮아, 괜찮아. 저 빨리 궁 써야겠어요.
전선에 복귀합니다.
제가 파츠를 얻어보도록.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영웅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잠깐만, 잠깐만. 두 명 동시에 죽였다. 오케이, 솔저 죽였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제 파라 실력을. 아, 잠깐만. 너무 흥분했다. 저놈의 정크랫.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점 확보 중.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나의 슈생을 일사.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말 궁 써버렸다.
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제게 모여
제가 실수로 궁을 써버렸어요. 오케이, 불탄다! 오케이, 나 왜 이렇게 잘하죠? 석영이다.
메카 이 화물을 결승선까지 옮기자.
내 클래스입니다. 오, 나 원래 파라 못했는데. 누구냐? 어딨냐? 잠만, 잠만. 이것들이 감히 날 죽이려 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아, 잠만.
통신 채널 복구.
아, 메르시가 힐을 안 해줬었네. 아, 너무 잘했는데, 파라. 싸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영웅님, 일어나세요. 좀 멈추십시오. 시스템 효율 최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힐을 안 해주네. Nice!
다시 싸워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What? What? Oh my god! 살짝 솔저가 핵이 의심되는데요.
통신 채널 복구.
어쩌면 석양이다. 이들이 날 죽이고 싶어 하지만 일로 와봐 그래. 아니, 상대팀 애들 자꾸 자살을 합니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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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일어나세요.
아이, 멜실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진짜. 아니, 메르시가 힐을 안 해줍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임무 재개. 화물이 멈췄습니다.
아, 너무 잘하고 있어.
어서 움직입시다.
이 브리기테까지 꺼내네, 상대팀 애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잠깐만, 지금 쓰니. What the hell!
지점 확보 중.
Nice! What the. 잠깐만, 잠깐만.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What? 아니, 잠시만요.
임무 재개.
아, 저 너무 잘하는데요, 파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니, 어디서 감히 내 파라를 따라하려고, 씨. 나쁜 것들. 따라쟁이들.
계속 운송합시다.
따라쟁이들! 나빠! 나쁘단 말이다! 나빠! 나빠! 아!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빠라뿌. 잠시만요. 파츠 보고 가시죠. 자, 파츠만 보고 가시죠. 아, 좋네? 아, 저 부렸다. 저 부렸다.
아, 야, 나가라. 아, 전리품 상자 여는 것만 보고 가시죠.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빠이빠이. 다음에 봐요.